방축골. 안녕하세요. 오늘도 김사도 요한의 순례의 여정길 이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은 천진암 주변을 돌면서 이벽 선생님과 선비들이 모여서 강학을 하는 것을 상상하였다. 여러분, 내가 서학을 연구하다가 진리를 찾았습니다. 그 책의 이름은 성경입니다. 천주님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모든 학문의 답이 여기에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우주 만물이 천주님에게서 시작되었다는 것과 사람을 만들고 사람이 죽어서 갈 곳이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것을 알려주는 것이 성경이고, 그래서 그 성경은 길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고 천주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었고 사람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잘못된 길을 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잘못된 길에 들어선 사람들이 어떻게 바른 길을 찾을 수 있는지도 가르쳐 줍니다. 우리 조선은 잘못되어진 길을 걷고 있으므로 어서 빨리 바른 길을 찾아야 합니다. 이 학문은 나라를 다스리는 법도와 정치의 방법을 알려주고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려줍니다. 윤리와 도덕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모든 것의 답을 성경에서 찾아야 하고 천주님에게서 그 답을 얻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천주님은 모든 길의 문입니다. 천주님은 그 길목에 사랑이라는 커다란 과제를 세워 놓았습니다. 사랑만이 모든 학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학문의 시작은 사랑이고 끝도 사랑으로 맺어져야 합니다.
사람들은 지혜와 진리를 찾기 위해 기도하고 내면 깊은 세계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즉, 길, 도를 찾기 위해서 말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모든 진리를 깨닫고 학문을 다 하였다고 하여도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태어났고 사랑의 완성을 향하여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학문에만 매진하여 왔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위해서 왜 태어났는지, 어디로 가는지, 어찌하여 생로병사에 시달려야 하는지 고민하였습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그것은 무지하기 때문이었고 잘못된 것에 매달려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그렇게 살아와서 사람들은 그것이 잘못되어진 것인지도 모르고 당연한 듯이 여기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의 임금님이 계신 곳이 어디인지 알았습니다. 바로 천주님이 계신 곳이 우리가 가야 하는 곳이고 천주님이 이 모든 우주 만물과 만물의 영장인 사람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참 임금님이십니다. 생명의 왕이신 천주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 사는 방법도 알려주셨는데 우리는 무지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니 천주님을 알면 사람의 도리를 깨닫게 되고 효와 충을 바르게 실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지는 조화롭고 질서 있게 창조되었습니다. 한 번도 질서를 거스르지 않고 우리를 이롭게 합니다. 바다는 선을 넘어오지 않도록 창조하였고 하늘의 별은 사람에게로 떨어지지 않도록 하였고 사계를 주시고 비와 눈을 주시었습니다.
그런 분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즉, 우리의 첫 번째 조상을 주신 분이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신 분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닮은 모습으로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당신의 호흡을 불어넣어 숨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천민, 양반 따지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을 당신 자녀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자, 여러분, 지금부터 서학의 학문을 연구해 보십시오. 보이지 않는 영이 오셔서 도와주시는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연구를 하다가 보면 학자 여러분은 그분 앞에 감히 고개도 들지 못하고 땅에 조아려야 할 것입니다. 지상의 임금보다 더 높으신 분을 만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보았소? 누군가 질문을 한다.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자신을 하시오? 나는 조선의 모든 책을 통달하였으나 이만한 책을 만나지 못하였고 이 책의 논리가 틀리지 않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내 안에 알지 못하는 움직임이 나를 끌고 있으니 나는 여러분에게 호소하는 것입니다. 죽음과 삶을 분리하지 마십시오. 둘은 하나입니다. 이 둘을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우리 인간은 천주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간이 스스로 생겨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천주님에게서 태어났고 언젠가는 천주님께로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잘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천주님의 뜻을 거스르지 마십시오. 길을 제대로 가십시오. 우리 조선은 이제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 길은 험하고 험할 것입니다.
여러분, 천주님의 방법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천주님의 사랑으로 태어났고 사랑으로 완성되어진 나라가 천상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나라로 가는 게 우리의 완성된 삶입니다. 누군가 질문을 한다. 그곳을 어떻게 간다는 말입니까? 믿음으로 갑니다. 믿음이라니요? 믿음과 소망, 사랑을 가지십시오. 신망의 삼덕이라 칭합니다. 무엇을 믿고 소망하고 사랑합니까? 천주님을 믿고 천주님을 소망하고 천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천주님을 어떻게 믿고 소망하고 사랑하라는 것이요? 직접 천주님 앞에 기도하며 천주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가르침을 알아들을 수 있소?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 필요한 모든 지혜와 진리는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따르면 됩니다. 학자들은 반박을 하며 질문을 하였을 것이다. 도대체 그 천주님이라는 분은 어디에 있는 거요? 천주님께서는 여기에 계십니다. 이공의 눈에는 천주님이 보이기라도 하는 거요? 천주님이 여기에 계시다면 증명을 해보시오. 감히 제가 어찌 천주님을 육안으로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여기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증거가 됩니다. 공께서는 정확한 사람이면서 그런 식으로 얼버무려 말을 하다니 어떻게 된 거요? 모든 게 순리가 있고 이치가 있는 법이니 타당성 있게 설명을 좀 해보시오. 여러분에게 저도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선조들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셨는지 저에게 증명하여 설명해 보십시오. 아니, 이미 돌아가신 분들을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그러면 당신들은 누구의 후손입니까? 선조들이 계시기는 합니까? 그럼 우리 조상님들이 계시니 당연히 우리가 있는 것이지 조상이 없으면 어떻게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육신의 조상님만 생각지 말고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신 영의 아버지를 생각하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영을 주관하시지만 육도 만드신 분입니다. 저도 그렇게밖에 답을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제가 믿음과 학문이 깊어서 천주님을 직접 눈으로 보았다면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는 그 단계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인간이라면 당연히 부모를 모시듯이 우리의 천주님도 우리의 영과 육의 부모이시며 영원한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니 믿어야 합니다. 이 학문을 연구하여야 하는 이유는 여러분도 깨달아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그곳에서 그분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천주님께 삶을 바치기로 이미 마음을 굳혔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천주님 앞에 그 예를 바치고 있습니다. 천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7일의 하루는 거룩한 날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좋은 구원의 길을 나 혼자만 간다면 이보다 큰 불효자식은 없을 것이라 여겨 이렇게 한밤중에 여러분을 찾아와 대학자들인 여러분에게 알리는 바입니다. 여러분도 어서 빨리 깨닫고 조선의 모든 이들에게 이 길을 알려주길 바라는 바입니다. 유한은 열의에 차 있는 이벽 선생님과 호기심과 의구심 가득한 학자들을 생각하기도 하고 누각을 바라보며 이벽 선생님께서 거룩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두 무릎을 꿇고 깊은 묵상에 빠져있는 모습을 그려보느라 아침 동이 산 위로 높이 솟아오르고 있는 것도 몰랐다. 유한은 길을 재촉하기 위하여 서둘러 내려왔다. 유한은 조반을 얻어먹고 다시 길을 떠나기 위해 두 모자와 작별을 하였다. 유한은 두 모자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렸다. 유한은 감사의 사례를 하기 위해 엽전을 노모의 손에 쥐어주려 하였으나 노모는 그 돈을 되돌려주며 유한을 한쪽으로 끌고 가서 부탁을 하였다.
나는 선비님이 어떤 분인지 알오. 내 아들은 여그 천진함에 대하여 잘 모르지만 나는 아는 게 있다오. 그렇게 많은 공부를 한 선비들이 거짓 신을 숭배하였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오. 그러니 분명 그분이 참된 신일 거라 믿오. 내 부탁 하나만 들어주구려. 당신의 그 신에게 내 아들 장가들 수 있게 기도해 주시오. 요한은 어떻게 요한이 천주교인인지 알았느냐고 묻지 않았다. 다만 그러겠노라고 대답을 하였다. 그리고 스스로 기도하는 법을 알려주었다. 천주님께 직접 기도하십시오. 한 분이신 천주님이라고 부르시며 기도하면 됩니다. 라고 알려주고는 요한 자신은 속으로 성모 마리아께 기도하였다. 어머니 성모 마리아여, 저 노모가 아들의 장가를 부탁하는데 도와주시길 빕니다. 어머니의 부탁을 거절 못하시는 우리 주님께 청원해 주시길 빕니다. 노모는 작은 나무 십자가를 손에 꼭 쥐고는 팔당강 쪽으로 가는 요한을 오랫동안 바라보고 서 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내일 또 이어서 읽어드릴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